네, 지금부터는 그 개인정보보호법 개인정보의 제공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앞전까지는 15조, 16조, 15조는 수집 이용이고요. 16조는 최소한의 정보 수집, 수집 제한이고요. 17조는 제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공. 우리가 보통 수집을 했으면 이것을 보관하고 있다가 또 어디선가는 개인정보 처리자가 또 달라 하거나 법률의 근거에 의해서 또 보내야만 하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제공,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개인정보 처리자가 수집했었던 거기에서 이 개인정보를 다른 쪽으로 이렇게 forwarding해서 줄 때 제공이라고 하는데 어떠한 법률적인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정보 주체의 개인정보를 제3자에게 제공, 공유를 포함한다. 예. 공유하는 것도 이제 3자 제공으로 보는 거예요. 공유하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제17조에 공유하는 거, 어떤 DB, 데이터베이스라든지 뭐 이런 거, 여기 개인정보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만약에 공유한다. 이런 3자 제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공유하는 것도 포함을 해서 이제 개인정보의 3자 제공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건지 그 법률적 근거, 제공에 따른 제공을 하는데 함부로 그냥 내 마음대로 이렇게 주고 싶다고 주고 주기 싫다고 안 주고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적 근거를 가지고 아까 수집 이용할 때도 법적 근거가 필요했지 않습니까? 수집 이용할 때 마찬가지로 제공할 때도 법적 근거를 가지고 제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렸다시피 또 정보 주체의 의견이 제일 중요하니까 1번으로 올라와 있죠. 첫 번째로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으면 됩니다. 동의. 그리고 두 번째 제15조 1항 2호 3호 5호 및 39조 39조의 3 제2항 2호 3호에 따라서 개인정보를 수집한 목적 범위에서 수집한 목적 범위, 그러니까 어떤 수집의 요 목적 범위 내에서 개인정보를 제공한 경우 이럴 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1항 제2호 3호 5호가 어떤 거겠습니까? 예, 뭐 기억이 나십니까? 이런 걸 또 찾아보셔야 되죠. 뭐 아마 보시면 그런 걸 겁니다. 뭐 법률의 규정이 있거나 뭐 법령상의 소관 업무를 위해서 불가피한 경우, 그 다음에 뭐 신체 생명 재산상의 뭐 이득을 위해서 뭐 이런 사항들 있지 않습니까? 뭐 이런 것이 목적 범위 내에서 수집 목적 범위 내에서 개인정보를 제공할 경우에 가능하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2항입니다. 2항. 요 두 개입니다. 제공할 수 있는 것은 요 2호, 3호, 5호 요런 것도 꼭 좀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개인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뭐 이렇게 나오게 되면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이 법률에서는 이렇게 2호, 3호를 뭐 다 그 긴 것을 여기에 나열할 수 없으니까 그 법률 조항에 대해서 제 몇 조 몇 항 제 몇 호, 요게 이제 그 부르는 그 방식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제15조 제1항 제2호 이렇게 제자를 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읽어가는 이 표기 방식대로 이렇게 하면은 요거를 또 그쪽에 가서 찾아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뭐 거기에 있는 긴 것을 여기다 또 이렇게 다 나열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짧은 그 항목에 대해서 이렇게 2호, 3호, 5호 이런 식으로 됐으니까 제공할 수 있는 경우로 포함되지 않는 것은 하면 이런 것들 다 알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여기 보면은 2호, 3호, 5호라고 돼 있는데 15조 제 2호, 3호, 5호인데 4호가 빠졌죠. 4호. 4호 같은 거 들어가면 제공할 수 없습니다. 4호. 예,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공부를 위해서 이 4호를 꼭 좀 찾아보십시오. 4호가 뭔지 찾아보십시오. 제가 공부시키려고 일부러 그런 겁니다. 그래서 2호, 3호, 5호, 요 4호 들어가면 안 됩니다. 4호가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39조. 39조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가만히 생각을 떠올려 보면 아마 특례 조항일 겁니다. 망법에 대해서 이번에 개인정보법 그 데이터 3법 통과되면서 특례 조항이 아마 들어왔지 싶은데 39조에 관련돼 있는 특례 조항으로 아마 보면 거기에도 2호, 3호 이렇게 들어갑니다. 거기 뭐 예를 들어 1호 같은 게 있으면 1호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런 여기 각 호에 대한 것을 나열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법률 조항을 이렇게 언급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2호, 3호, 5호라고 이렇게 암기를 하시고 4호는 빠졌다. 4호는 빠졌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꼭 기억하십시오. 요거 헷갈릴 수 있습니다. 자, 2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1항 1호에 따른 동의를 받을 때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정보 주체에게 알려야 한다. 요거를 뭐라 그랬어요? 고지해야 된다. 고지. 그래서 다음 각 호의 어느 사항이 변경되는 경우, 그 고지사항 중에서 고지사항에서 변경되는 경우에도 이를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된다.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겁니다. 자, 요 네 가지입니다. 아, 다섯 가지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가지는 동일합니다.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의 개인정보 이용 목적, 당신이 어떻게 이것을 쓸 것이냐, 그 다음에 제공받는 개인정보의 항목, 그 다음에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개인정보의 보유기간, 이용기간 동일하죠. 또 동의 거부에 따른 사실과 거부에 따른 불이익 하고, 이거는 유사합니다. 여기서 앞에 제공받는 자의 이렇게 요런 것만 들어갔고요. 그리고 첫 번째 제일 언급해 놓은 것이 뭐냐면 이 정보를 누구한테 제공하느냐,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 예, 제공받는 자를 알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정보 주체 입장에서는 내 개인정보가 제공돼서 다른 쪽으로 넘어가는데 누구한테 가는지를 나한테 고지해야 되죠. 알려줘야 되죠. 알려줘야 됩니다. 예, 그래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러한 사항을 반드시 고지하도록 이렇게 명시를 해놨습니다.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별로 어려운 거 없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17조 3항 개인정보 처리자가 개인정보를 국외의 제3자에게 제공할 때는 2항 각호에 따른 사항을 정보 주체에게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하며, 자, 국외의 제공, 국외의 제3자한테 제공할 때는 뭐 어떻게 한다? 동의를 받아라. 예, 동의를 받아야 하며 이 법을 위반한 내용으로 개인정보의 국외 이전에 관한 계약을 체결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동의받지 않고는 국외 체결하지 마라. 예, 그러면 법률 위반이다. 예, 이렇게 됩니다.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동의받아야 됩니다. 해외로 나갈 때, 국외로 갈 때. 자, 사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당초 수집 목적과 합리적으로 관련된 범위에서 정보 주체에게 불이익이 발생했는지 여부, 또 암호화 등 안전성 확보에 필요한 조치를 하였는지 여부 등을 고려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동의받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어떻게 돼요? 제공, 기억납니까? 앞전에 여기에 어떤 게 있었어요? 앞전에 이용이라 그랬죠. 이용할 수 있다 이랬는데 여기는 뭐예요? 제공할 수 있다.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것도 신설됐습니다. 신설됐고 제공할 수 있다. 그래서 시행령 제 14조의 2항을 보면, 14조의 2를 보면 이 시행령에 이렇게 제공할 수, 이용 제공 가능할 수 있다. 동의 없이. 근데 이용 제공함에 따라서 한 네 가지 정도 있습니다. 네 가지를 고려해서 동의 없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데이터 3법이 그 개정이 되면서 시행이 됐는데, 그게 수집 제공할 때, 수집 이용 제공할 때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할 수 있는 것을 완화시켜서 풀어놨지만, 나중에 요 시행령 될 때 네 가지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렇게 완화됐지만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동의 없이 이용하고 제공해야 되는 건데 이것이 굉장히 모호합니다. 이 기준을 지금 이렇게 법률적 문구로 해놨지만 만약에 이것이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이용 제공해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뭐 상당한 합리성이라든지 아까 여기 있습니다. 요 내용입니다. 시행령이 요 그대로입니다. 뭐 불이익이 발생했는지 여부, 암호화가 안전성에 대해 필요하였는지 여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스스로 판단해서는 그렇다라고 보지만 나중에 봤을 때 다시 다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것이 이용 제공할 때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라고 만약에 판단이 된다면 그 모든 책임은 개인정보 처리자가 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사실은 수집 이용함에 있어 개인정보 동의 없이 이용하는 것도 문제지만 제공하는 것은 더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3자 제공했을 때 처벌사항이 형사처벌이 있습니다. 그죠? 5천만 원 이외의 벌금이나 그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함부로 제공, 동의 없이 제공하라 이렇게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다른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법률적 문구로는 이렇게 해서 뭐 완화했다라고 하지만 과연 현실적으로는 얼마나 동의 없이 이런 식으로 하는 케이스가 많이 발생할 수 있겠느냐에 따른 것은 약간 의문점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어떤 그 책임성을 개인정보 처리자가 안고 합리적인 부분에서 만약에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가능하다라고 하면 어쨌든 약간 그런 법적 근거를 가지고 어떤 그런 그 틈새를 한 발 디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런 것 자체가 아예 법률이 없으니까 뭐 어떻게 할 때마다 동의 받아야 되고요. 뭐 어쨌든 동의 없이 무조건 주게 되면 무조건 그거는 법률 위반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문구를 만들어 놓음으로 인해서 법률을 제정함으로 해서 약간 그래도 또 숨을 쉴 수 있도록 숨통을 틔어지게 한 거죠. 그죠? 예, 그런 측면으로 좀 바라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좀 이런 부분 수집 이용 제공에 있어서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만약에 하는 경우에는 조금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겠다. 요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 다음 이제 18조입니다. 18조는 개인정보의 목적의 이용과 제공에 대한 제한입니다. 그래서 수집 목적이 있는데 처음에 수집했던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수집 목적. 근데 목적의 그거 수집 목적에 대한 그 목적 외에 대한 이걸 위해서, 그래서 제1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제15조 1항 및 39조 제3 1항 및 2항, 예, 요거는 특례조항으로 아마 망법에서 넘어왔던 요런 사항이라고 보시면 이해하시면 됩니다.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2항에 따른 범위를 초과하여 이용하거나 17조 제1항 및 제3항에 따른 범위를 초과하여 3자에게 제공해서는 아니 된다. 예. 그러니까 목적 외에는 하지 마라 이런 겁니다. 예. 하면 안 된다 이런 것을 법률적 근거로 18조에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2항에도 있습니다. 제1항에도 불구하고 개인정보 처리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정보 주체 또는 제3자의 이익을 부당하게 침해할 우려가 있을 때를 제공하고는 개인정보 목적의 용도로 이용하거나 제3자에게 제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3자 제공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다만 이용자, 여기는 망법입니다. 기존의 망법의 2조 1항 제4호에 해당하는 자를 말한다. 이제 이용자는 우리 보통 개인정보법에서는 정보 주체라고 표현을 하고요. 정보 주체. 그러니까 개인정보보호법의 수범 범위에 포섭되는 모든 개인정보의 그 주인, 그 각각 개인에 대한 그 주인을 우리가 정보 주체라 그러고요. 그 다음에 망법에 해당되는, 망법에서 이제 넘어왔죠. 넘어왔는데 망법에서 이용되고 있는 서비스를 이용하는 그런 사항들은 이용자에 한해서만 이 수범 범위에 들어온 겁니다. 특례 조항에 있지만, 그렇다라고 하는 것은, 이용자라고 하는 것은 만약에 내가 네이버를 이용하는 이용자였을 경우에만 네이버에 대해서 이용자 권리, 개인정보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거지, 포털 사이트를 이용하지 않는 이용자는 사실 요 특례 조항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다라고 봐진다면 그 해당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이런 쪽에서 해당되지 않고 그냥 일반적인 그런 이용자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일반적인 정보 주체에 해당이 되겠죠. 정보 주체에 해당이 돼서 만약에 이런 법률 조항으로 본다면 아까 여기 앞단에 있었을 때 포털, 예를 들어 뭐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가 제공해주는 정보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라면 이용자는 요 뒷단에 해당이 특례 조항에 해당이 될 것이고, 이것을 이용하지 않는 다른 사람들은 요 앞단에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아까 말씀드렸죠. 거기서 이용자의 내용이고요. 1호부터 2호를 경우로 한정하고 5호부터 9호까지는 공공기관의 경우로 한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3자 제공의 목적의 제공을 할 수 있는 사항이 있는데 5호부터 9호까지는 공공기관만 해당이 된다는 사실, 공공기관만 해당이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보 주체의 별도의 동의를 받은 경우, 요때 정보 주체로부터 동의를 받은 경우가 아니라, 중요합니다. 별도의 동의를 받은 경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수집 이용을 할 때 혹은 수집 이용을 해서 여기 동의를 받았지 않습니까? 동의함, 동의하지는 않음 이렇게 되면 요거 외에 따로 제 목적에 제공한다라는 것을 별도로 이렇게 동의함, 동의하지 않음으로 이렇게 별도의 동의를 받은 경우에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 어떤 규정에 있어서 이거는 목적에 이용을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이 있으면, 법률의 규정이 있으면 그러면 가능하다는 거고, 정보 주체 또는 그 법정 대리의 의사표시를 할 수 없는 상태거나 주소 불명 등으로 사전 동의를 받을 수 없는 경우로서 명백히 정보 주체 또는 제3자 급박한 생명, 신체, 재산상의 이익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이런 건 또 앞전에 있었던 것과 동일하죠. 그리고 목적의 이용에 이 사항이 이게 삭제가 됐습니다. 삭제에 이게 이제 그 무슨 내용이냐면 이제 가명 처리되는 내용 때문에 중복돼서 이게 삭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여기는 뭐냐면 통계 정보라든지 통계 목적, 그 다음에 학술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 특정인이 식별되지 않도록 했을 경우에는 목적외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조항들이 있었는데 이게 삭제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5호 각 개인정보의 목적의 용도로 이용하거나 이를 제3자에게 제공하지 아니하면 다른 법률에서 정하는 소관 업무를 수행할 수 없는 경우로서 보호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친 경우, 예, 요거 기억을 해 두십시오. 심의 의결, 만약에 소관 업무를 위해서 해야 되는데 그냥 뭐 소관 업무에서 바로 그냥 목적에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보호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친 다음에 이랬을 때는 목적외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5호부터 9호까지는 뭐다? 공공기관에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공공기관에만. 그리고 6호 조약 체결 그 밖의 국제협정 이행을 위해서 외국 정부 또는 국제기구에 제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 요럴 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범죄 수사와 공소 제기 및 유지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 그래서 범죄 수사, 공소 제기를 위해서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경우, 이때 목적의 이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목적의 이용 제공, 목적의 제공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경찰이나 이런 경우에 범죄 수사하기 위해서 공소 제기하기 위해서 하면은 이럴 때 반드시 영장 제시가 필요합니다. 영장 제시가 필요해서 이런 것들을 보고 공공기관의 업무를 할 때 협조가 가능합니다. 동의받지 않고 목적외로 제공이 가능합니다. 제8호 법원의 재판 업무 수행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 예, 법원의 재판 업무를 위해서 9호 형의 감호, 보호 처분의 집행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 이런 경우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이 보면 5호부터 9호까지가 해당이 된다. 요거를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18조가 되겠습니다. 18조. 그래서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2항 1호에 따른 동의를 받을 때 다음 각 호를 정보 주체한테 알려야 한다. 예. 알려야 한다. 고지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 개인정보 이용 목적, 그 다음에 이용 또는 제공하는 정보의 항목, 그 다음에 개인정보의 보유 및 이용기간, 그 다음에 동의에 거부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 및 거부에 따른 불이익, 이런 것들을 반드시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된다. 예, 동의를 받아야 된다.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3자에게 제공하는 경우에 그 이용 또는 제공의 법적 근거 또는 뭐 범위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보호위원회가 고시로 정하는 바에 따라 관보 또는 인터넷 홈페이지에 게재하여야 한다. 3자 제공했을 경우에 이렇게 따른 법적 근거 뭐 이런 것들 이렇게 한다는 거죠. 제5항 개인정보 처리자는 제2항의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돼서 개인정보를 목적외로 제3자에게 제공할 경우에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이용 목적, 이용 방법, 그 밖에 필요한 사항을 제한하거나 거기에 따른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마련하도록 요청해야 된다. 요청해야 되는 겁니다. 이 경우에 요청받은 자는, 요게 중요합니다. 보통 앞쪽에 앞단까지는 여기까지는 다, 요 위에까지는 다 대부분 사람들이 아는데 5항에 대해서는 잘 신경을 안 씁니다. 그래서 안전성 확보 조치를 위해서 마련토록 요청해야 되고, 이 경우 요청받은 자는 개인정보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한다. 예, 의무사항입니다. 하여야 한다. 의무사항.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3자 제공에서 3자 제공 매뉴얼이 있습니다. 3자 제공 매뉴얼이 있는데요. 보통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 3자 제공하기 위한 공식적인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3자 제공을 하게 되면 이 제공받는 자가 제공해서 이게 A가 제공하는 쪽이고 이게 제공 B가 제공받는 자입니다. 그러면은 3자 제공 시에는 3자 제공 시에 이렇게 되면 만약에 여기서 침해 사고가 생겼습니다. 누구 책임입니까? 네, 만약에 제공한 이후에 만약에 유출 사고가 생겼거나 이러면 B의 책임입니다. 그래서 A는 그냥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이런 5항 근거에 따라서 제공하지만 반드시 안전조치를 하여야 한다라고 안내를 해주는 겁니다. 안내. 그래서 요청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제공해서 주지만 반드시 이거 뭐 유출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것을 해서 요청해서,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인가 요청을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B 같은 경우에 요청받은 자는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예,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문구로는 돼 있지만 이것을 다르게 또 해석을 하고 접근을 해보면, 다르게 해석하고 접근을 해보면 요 문구상에서 예를 들어 A가 제공하는 자가 될 것이고요. B가 제공받는 자가 만약에 된다고 하면 각각의 안전조치를 하고 있으면, 여기도 안전조치가 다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으면은 실질적으로 여기서는 안전하게 요청해달라고, 유출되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만 하면 될 것이고요. 받는 자는 요청에 의해서 그 요청에 응해야 된다고 하니까, 조치를 취해야 된다고 하니까 기존에 안전조치가 돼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안전조치를 하면 되겠고요. 안 돼 있다라고 돼 있을 때는 조치를 해야 되는 법률적 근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공공기관이거나 뭐 대부분 규모가 큰 곳은 제공받는 자, 제공해주는 자, 제공받는 자 이렇게 되면 다 안전조치가 이래 돼 있으면 그냥 요청하고 거기에 조치 취했다고 이렇게 되면 되는데, 만약에 제공받는 쪽에서 이런 개인정보 안전성 확보 조치에 대한 이런 것도 약간 좀 미흡하다라고 하면 만약에 3자 제공해서 이렇게 넘어왔을 때 반드시 그 부분들의 침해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안전조치가 돼야 된다는 조치를 해야 한다, 의무사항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위반되지 않도록 우리가 신경 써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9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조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의 이용 제공의 제한. 그러니까 아까 A하고 B가 있었을 때 여기가 이제 제공받은 자입니다. 받은 자. 받은 자가 그러면 받은 자가 이렇게 받아가지고 또 함부로 뭐 자기가 뭐 이용하거나 또 제공하거나 이렇게 함부로 또 다른 곳에 넘겨도 되느냐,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안 되게끔 되는 어떤 법률적 근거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해서 19조에 넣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의 이용하거나 제공한 것을 제한하겠다 이겁니다. 그래서 개인정보 처리자로부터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는 다음 각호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요거에 대해서 하는 거 외에는 이제 쓰지 못한다, 법적으로 쓰지 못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목적의 용도로 이용하거나 이를 3자에게 제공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 정보 주체에게 별도의 동의를 받으면 이럴 때는 가능하다. 그 다음에 다른 법률에 규정이 있을 경우에 이럴 때는 가능하다. 그 외에는 제공받은 걸 가지고 함부로 쓰면 안 된다. 함부로 이용도 하면 안 되고 제공도 하면 안 된다라는 법적 근거가 19조가 되겠습니다. 예, 이해가 되셨죠? 자, 조문 하나하나씩 이렇게 살펴보면 이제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지식에 대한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하나씩 정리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18조, 19조는 목적의 이용 제공, 목적의 제공과 3자 제공 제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